이거는 이제 뭘 해주면 되냐면, 파! 이 멘탈 터진다 이제. 분신술! 아, 자존심 대결이죠. 한일전. 야구는 이제 인간의 그 본성을 보여주는 그런 악랄한 게임입니다. 보크가 없는 야구가 있다?
Play ball.
어? 야, 뭐야? 어떻게 쳤어? <laughs> 몸을 맞추면 돼요. 몸을 맞추면 돼. 상관없습니다, 이 게임. <laughs> 이제 안 쳐요. 이건 읽었어요. 아, 이거는 그리고 반응 속도가 30대는 반응을 못 하거든요. 졸라 빠르게 던지면. 저 사람이 30대죠. 그래. 요거는 이제 하지 말자. 반대로 됐다. <laughs> 어씨. 그리고 필살기가 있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이걸 안 쳐. 대단한데. 이걸 안 쳐? 이걸 쳐? 필살기. 바로 뭐냐면 숫자를 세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! 절대 못 쳐요. 절대 못 쳐요. 이건 누가 와, 페이커가 와도 좀 힘듭니다. 방심을 언제 칠지 모르거든. 20초 기다리면 저 진짜 못 쳐요. 20초 기다리면. 볼일 줄 알았어요. 미리 보였죠. 오케이! 너는 끝났어, 너는. 넌 끝이다. 1점만 먹으면 우승이에요, 무조건. 1점이면 무조건 이깁니다, 이 게임. 치지 마요. 잠수인 척해요. 잠수인 척해요. 지금 치지 마요. 무조건 볼입니다. 무조건 볼이에요, 이거는. 빵!
아, 이제 약간 멘탈 터졌어요. 치기만 하면 됩니다. 아! <laughs> 볼 있다, 볼. 오! 포기를 하지 않았네. 아직. 와, 뭐야, 이거! 끌어서 이게 퍼올려가지고. 아! 사기당했네. 이거는 이제 뭘 해주면 되냐면, 파! 이 멘탈 터진다, 이제. 분신술! 분신! 안 된다, 안 된다. <laughs> 오! 아웃이 안 됐어요. 아하하! 이겼다! 한일전 이겼다! 내가 이겼어! 상대 멘탈 터트렸다! 램법을 시켰다!